이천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어, 신고 전화가 이제 경찰로 한 통 걸려왔는데요. 내용인즉슨 어, 대구 금호강 둔치에 시신이 있다. 그런 신고였습니다. 발견 당시에 이 머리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아가지고 아주 이 보기에 참혹할 정도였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그 하수관 옆에 그쪽에 뭐 피도 굉장히 많이 예, 튀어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.
네. 어.
당시 시체는 이미 부패가 상당히 진행돼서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되어 있었고요.
음 네.
그 사망 원인은 다발성 머리 손상이었습니다.
네. 음.
총 네 군데에 손상이 있었고요. 왼쪽 머리에도 세 군데, 그리고 음. 앞에, 뒤에, 오른쪽 옆머리 모두 합쳐서 총 열일곱 군데의 상처와 골절이 어, 확인되었습니다.
음.
그냥 무방비 상태에서 급습을 당해가지고 쓰러지고 그 이후에 이제 뭐 한 열일곱 번 공격을 당한 걸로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
네 네.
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피해자에 대해서 엄청난 어떤 원한이 있다.
<gasps> 아.
어, 그래서 원한이 있는 면식범에 의한 살인이 아닐까 이렇게 추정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
일단 피해자가 누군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신원이 확인이
예.
음.
됐나요?
그 당시에 이 사람이 입고 있던 옷이 작업복 상의였었어요.
네.
작업복 상의인데 무슨 무슨 공업이라고 써 있었어요.
어.
무슨 무슨 공업이라고 회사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이제 형사들이 바로 그 회사로 찾아가서 탐문을 하게 되죠.
어. 네네. 네. 네. 네.
그랬더니 회사 측에서 말하기를 어, 사월 오일 퇴근한 이후에 우리 회사로 출근하지 않는 그 직원이 한 사람 딱 있다는 거예요.
어.
어 네.
바로 스물아홉 살 먹은 윤모 씨였습니다.
어, 어리다.
<gasps> 어.
공장 측을 알아보니까 이 직원이 엄청나게 일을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.
아.
어, 야간 근무 일을 하는데 아마 다음 날 아침 새벽 다섯 시까지 일을 하는 모양이에요. 근데 다섯 시에 끝나면 집에 가지 않고 세 시간 더 잔업 근무를 합니다. 추가 근무를. 그래서 통상 여덟 시에 퇴근하는 그런 패턴으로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던 성실한 청년이었다는 겁니다.
아이고.
이분의 어머님께서 사 년 전에
네.
아.
돌아가셨고 아버님이 시각장애인이신데 그
아이고.
음.
노인성 치매로 요양병원에 계셔갖고 이거를 돌봐야 되는, 그러니까 본인이 열심히 일하면서 아버지 요양병원비를 대야 되는 쉽게 말하면 이십 대 청년 가장이었던 거죠.
음. 아이고. 음. 열심히 사는 친구인데.
그렇죠. 너무 안타까운 분이었죠.
네.
사월 오일 출근을 마지막으로 하고 그 이후에는 출근을 안 했고 시신이 발견된 건 사월 이십삼일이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무려 십팔 일이나 지나서 발견이 된 거네요.
음. 사월 십이일 날 저 실종 신고가 됐는데 이 윤 씨의 가장 친한 친구가 이제 박모 씨라고 있었다고 해요. 윤 씨하고 박 씨는 중학교 때부터 완전히 중마고우였고요.
어.
그 박 씨가 그 친구하고 통화가 갑자기 끊겨가지고 열흘 이상 연락이 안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다 해서 이제 박 씨가 이 지금 사망한 윤 씨의 큰아버지하고 사촌형한테 연락을 해서 아 이거 뭔가 이상하니까 빨리 실종 신고 좀 하십시오 하고 권장을 해서 실종 신고를 했던 겁니다.
대체 사월 오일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?
그러니까 사망한 윤 씨가 평소와 달리 좀 일찍 퇴근했다고 합니다. 매일 아침 여덟 시까지 잔업을 했는데 이날은 다섯 시에 퇴근을 했다고 해요.
네.
공장 앞에 씨씨티비가 있었어요.
아, 네.
확인해 봤더니 실제로 윤 씨가 다섯 시에 이제 퇴근하는 게 나와요. 그 모습이 나오고, 그런데 잠시 뒤에 또 다른 남자가 한 사람 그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. 이렇게 둘이 나란히 걸어가던 남자가 공다섯 시 삼십육 분경에 시신 발견 장소 산격대교 부근인데 그 씨씨티비에도 보여요. 다섯 시에 나와서 공다섯 시 삼십육 분까지는 쭉 같이 산격대교 앞에까지 걸어간 거죠.
이후의 행적도 혹시 카메라에 잡혔나요?
네, 윤 씨 같은 경우는 또 잡혔습니다. 새벽 공다섯 시 오십 분경에 에, 현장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잡혔어요.
어.
그러니까 적어도 공다섯 시 오십 분까지는 생존해 있었던 겁니다.
살아 있었네요. 네.
음 네.
그런데 이때는 또 묘한 게요. 아까 삼십육 분까지는 둘이 걸어갔잖아요.
네.
네.
근데 이 오십 분경에 봤을 때는 윤 씨만 보이고 아까 같이 갔던 그 남자는 보이지 않는 겁니다.
음.
네.
어, 그 남자가 사라졌어요.
어.
씨씨티비상에 그냥 혼자 가는 것만 이렇게 나온 겁니다.
어.
이게 어떻게 보면 윤 씨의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모습.
<gasps>
좀 더 그 씨씨티비를 살피던 경찰들이 약 한 십여 분 좀 뒤에 다른 사람이 있는 모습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.
다른 사람이요?
예.
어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사건 현장 근처까지 같이 걸어갔던 남자, 두 번째는 사건 현장에서 십 분 뒤에 걸어서 나온 남자, 이 둘을 먼저 찾아내야겠네요.
그렇죠.
네.
네.
친구들을 대상으로 해서 탐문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
아.
일단 여러 친구 중에서 알리바이가 확실한 사람, 그
예.
음.
현장하고 무관한 사람을 먼저 걸러내요.
음. 네네.
음.
어, 그런 과정에서 보니까 그 시간대에 멀리 경기도 쪽에 있었던 친구가 한 사람 있어요.
네.
그럼 그 사람은 분명히 용의자군에서 탈락한
아 네.
선상에서 제외되죠.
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을 먼저 만나는 겁니다. 그래서 씨씨티비를 보여줘요.
음.
이거 당신이 네가 볼 때 이게 이 두 사람이 누구 같으냐 하고
아.
네.
보여주니까 씨씨티비 영상을 딱 보여주자마자 뭐 아주 일 초도 망설임, 망설임이 없이 이렇게 얘기했어요. 어? 이거 윤 누구하고 이거 박 누군데?
오.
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.
지금 너무 혼란스러운 게 박 씨라면 제가 알가 아까 처음에 그 중모고
네, 실종 신고했던 분.
주먹 엄청 절친.
예. 그분 아니에요?
일단 박 씨를 불러다가 확인을 안 할 수는 없겠죠, 경찰이.
네.
예, 그래서 이제 이 사람도 불러서 씨씨티비는 안 보여요.
음.
씨씨티비는 보여주지 않고 당일날 당신이 뭐 했는지 일목요연하게 이제 알리바이를 이제 물어보기 시작하죠.
아.
예.
아.
근데 이 사람은 알리바이는 있었습니다. 공한 시 이십 분경에 친구 병문안을 가가지고 병원 앞에서도 씨씨티비 그 모습이
네.
네.
나와요. 그리고 또 이제 이분이 박 씨가 사는 곳은 경남 거창이에요.
네.
어, 경남 거창인데 공한 시 오십 분경에 여자친구하고 통화한 기록.
네.
네.
그다음에 공여덟 시 오십 분경에도 여자친구하고 통화한 기록.
네.
어, 이런 게 나오니까 어, 결과적으로 어, 알리바이는 일견 성립은 되는 거죠.
오. 아.
그런데요, 윤 씨가 죽기 전에 친구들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. 야, 박 누구누구가 내 보험까지 들어줬어.
보험이요?
문제는 조사를 해보니까 윤 씨가 사망, 상해 사망 시 사억 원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 음.
네.
들어져 있는데 그 수혜자가 바로 박 씨였습니다.
그러니까 경찰이 또 바로 박 씨를 불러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.
네.
그 윤 누구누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머니는 돌아가시고 아버님은 치매 상태에서 지금 요양원에, 요양원에 계시잖아요.
네.
음. 그러다 보니까 본인한테 무슨 문제가 생기면 친구인 박 씨한테 네가 내 보험금을 수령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가족을 좀 챙겨달라, 이런
아.
아.
관점에서 이 저 보험을 들어줬다는 겁니다.
한 가지 더 이 박 씨가 주장하는 게 보험이 윤 씨만
음.
네.
들은 게 아니다. 자기도 듣고 그 수혜자가 아, 윤 씨였다. 그러니까 서로 수혜자가 되었다. 이렇게 주장을 뭐 했, 했던 거죠.
아.
서로 교차보험이었기 때문에 음.
음.
이해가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라는 거.
이 사건은 새벽 여섯 시경 전후로 살해당한 걸로 추정을 하거든요.
네.
네.
그래서 그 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그 전 전후로 그 시간대에 모든 씨씨티비는 경찰들이 다 뒤진 겁니다. 아주 특이한 사람이 택시에서 내렸다는 거를 알게 됩니다.
어.
그 택시기사분 말이 대구의 본리 내거리에 장거리 손님을 내려줬는데 그 사람이 탈 때부터 너무 이상했다는 겁니다.
어.
모자 쓰고 우산까지 쓴 한 남자가 택시로 다가오더니 말없이 그 택시 기사님한테 메모지를 한 장 줬다는 거예요.
목이 아파서 말을 못합니다.
네네.
대구 본리 내거리까지 얼마나 봤습니까? 이렇게. 그런데 또 이 남자가 택시를 탄 곳이 거창입니다.
박 씨가 살고 여자친구랑 통화하고 그랬던 곳.
예, 맞습니다. 거창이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경찰들은 이제 택시 탄 장소 있잖아요.
네.
네.
그걸로 쫓아가는 겁니다.
음.
거창으로 갔겠죠?
음.
네.
가서 승차한 지점에 있는 씨씨티비를 전부 까기 시작해요.
봐야죠, 봐야죠.
예, 그거 다 살펴봐야 되겠죠?
봐야죠. 네.
네.
정말 그거 보니까 거기에서 그 남자가 비슷한 옷차림의 남자가 그 택시에 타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잡혔어요.
이것으로 다른 가능성이 하나 생긴 거죠.
뭐가요?
음, 뭐죠?
박 씨가 새벽에
네.
네.
일곱 시간 간격으로 여자친구랑 통화도 했고요. 뭐 알리바이도 있는데다가 신고도 하고 그래서 사실상 용의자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문제는 박 씨가 당일 대구에 온 적이 없다라고 한 거예요. 근데 이 씨씨티비 또 택시의 증언을 가지고 박 씨가 그 시각, 사망한 시각에 어쩌면 대구에 있었을 가능성이 제기된
네.
아, 대구에서 거창까지 얼마나 걸리죠?
거죠.
택시를 타면 어, 교통법규를 일반적으로 지키면서 진행했을 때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.
네. 아, 멀지 않네요.
그러니까 어, 왕복으로 하면 두 시간이겠죠. 두 시간이면 거창에서 대구 왔다가 다섯 시간 내에 범행하고 갈 수 있죠.
네. 네, 아, 충분히 가능하네요.
예.
정황상의 의심만 지금 있는 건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그죠. 음. 음.
두 영상 다 모두 얼굴이 안 보이잖아요. 여기에 아주 결정적인 스모킹건이 있습니다. 바로 걸음걸이입니다.
걸음걸이만 보고 누군지 볼 수 있는 거예요.
예. 어, 그렇습니다. 걸음걸이는 우리가 의식을 해서 바꾸기가 힘들거든요. 특히 뭐냐면 음.
어,
범행 현장에 이랬을 때 내가 걸음걸이를 우리 어떻게 조작하려고 행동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네.
이거는 우리가 어떤 분들은 뭐 이야기할 때 보니까 뭐 하반신의 몽타주, 몽타주 이런 용어를 쓰는
하반신 몽타주.
하반신
것 같은 것 같은데,
하반신 몽타주.
몽타주, 와.
근데 이것을 모두 평범한 것은 우리가 잡지는 못하더라도 특징적인 것은 잡아낼 수가 있는 거죠. 어, 지금 우리가 걸음걸이 분석해야 될 분이 오른쪽에 있는 분 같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분인데 이분을 걸음걸이를 잘 보시면은 이분은 특징적으로 보시면은 양쪽 발이 외족지 보행이라고 합니다. 외족 팔자 보행이라고 하죠.
그리고 무릎 모양을 잘 보시면은 무릎이 중심에서 약간 우리가 보통 O자 다리라고 돼 있죠.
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갖출 확률은 더 적을 텐데 왼쪽 발이 약간 발목이 풀린 사람처럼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걷는 모양이거든요.
예. 예. 예, 맞습니다. 원을 그리면서 걷는 건데 우리가 무릎이라는 것은 정상적인 보행에서는 한 오십육 도 이상의 구부려져야지 정상적인 걸음이 되는데 이 무릎이 오십육 도 이상 구부려지지 않아 버리면은 무릎을 약간 뻗고 있는 자세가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적인 걸음을 가려면은 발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네. 네. 바닥에 끌게 되겠네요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발을 뭐냐면은 우리가 바깥쪽으로 외전으로 나갔다가 회전을 돌려야지 이게 정상적인 걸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아. 네.
또 특징적인 게 왼쪽 한쪽만 걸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더 희귀한 걸음걸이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이 세 가지 걸음을 우리나라의 이십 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통계를 보면은 외족지 보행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내반슬 O자 걸음인 경우에는 칠 퍼센트가 됐고 이십 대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.
음.
그리고 원회전 보행은 영 점 이 퍼센트가 됩니다. 그래서 이거에 동시에 전부 나타날 수 있는 확률은 여기 보신 것처럼 보시면은 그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하 정도로 아주 희귀한 걸음이 되는 걸음걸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저 첫 번째 보이는 영상이 이제 윤 씨가 퇴근한 후에 공장 앞에서 남자 만나가지고 같이 걸어가는 모습이고요.
예.
네.
두 번째 영상은 사건 당일 사월 오일 날 새벽 공두 시경에 거창에서 대구까지 택시를 탄 남자의 그 씨씨티비 모습이에요.
음.
그리고 마지막 영상이 이제 경찰에 와서 조사받고 귀가하는 뒷모습을 찍은 그 영상입니다.
어. 아. 마지막 영상은 자기를 찍는지도 모르고 있는 거네요.
어떻게 보이세요? 예. 그런 거죠. 예.
그쵸, 그쵸.
음, 저 첫 번째 영상을 보시면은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왼쪽 발이겠죠.
음.
그쵸.
왼쪽 발을 잘 보시면은 두 번째 영상도 왼쪽을 잘 보시면은 거의, 거의 동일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.
네.
세 번째 영상도 잘 보시면은 너무나 정확하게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좀
네.
아,
발이 뭐가 우리가 끌려가는 느낌이 좀 들지
누가 봐도 맞잖아요.
네.
않습니까? 요, 이게 세 가지만 봐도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거의 동일인이라고 충분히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. 이분은 특히 확률적으로 너무 적기 때문에 음.
네.
다른 사람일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음.
사실 이 조사를 할 때 증언이 있었다고 합니다.
예.
많은 친구들이 아무 설명 없이 영상을 보여주니까 바로 즉시 이건 박 씨가 맞다 이렇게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.
음. 음, 음. 음. 야, 여장을 하고 걸어가도 알 수 있다.
그 정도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친구들은.
피고인이라고 확신한다. 어, 경찰이 별다른 말 없이 씨씨티비 동영상을
음.
음.
보여주었는데 영상 속 인물이 피고인이라는 것을 바로 알았다. 이렇게 증언했다면 이건 거의 뭐 확실한 거죠.
음. 오. 그러네.
사실 다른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.
네.
어?
어, 또 있어요?
아까 서로 교차해서 가입을 했다고 했잖아요.
네.
네.
근데 정작 박 씨 자신은 피해자 윤 씨를 보험 수익자로 지정한 그 보험의 보험금을 내지 못해서 보험이 실효가 되었다고 합니다.
아.
아, 어머.
더 이상한 것은 윤 씨가 수혜자가 되는 자신의 보험은 실효가 됐는데 어, 또 윤 씨에게는 삼십만 원을 보내줘요. 그래서 보험을 계속 유지시켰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이 수혜자가 되는 보험은 유지시키고
어.
네.
친구가 수혜자가 되는 보험은 실효가 된 거죠. 돈까지 대주면서.
그러니까 친구한테 빌려줄 돈은 있으면서 자신의 보험금을 낼 돈은 없었다는 거잖아요.
음.
아, 이거 너무 의심스러운데.
경찰이 증거 있다 솔직하게 말해라 이렇게 말하니까요. 결국 자신의 범행을 자백했다고 합니다.
어.
이 사건에서 자백은 신의 한 수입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경찰이 그 과정에서 자백하는 내용을 낱낱이 녹음을 했고요. 그래서 이제 형사들이 자백하는 거를 쭉 적으면서 가능하면 그 상황을 그림도 좀 그리게 시켰어요.
음.
그랬더니 이 사람이 범행을 저지르고 거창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?
네.
네.
거창으로 돌아가서 그때의 상황을 쭉 그렸어요. 거창에 도착해서 어디에서 내렸고 어, 시간대까지 좀 기재를 했죠. 그리고 어, 본인이 그 공격하면서 어, 그 피가 튀었을 거 아니에요, 옷에. 그 옷을 태우는데 그 태, 옷을 태운 곳에 약도라든지 이런 거 등등.
아.
일곱 시 이십 분경에 도착해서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증거를 인멸한 정황 같은 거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시간까지 써가면서 기재를 하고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.
음.
중요한 거는 이 거창에서 택시를 탄 사람이 아까 윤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박 씨일 가능성이 높잖아요.
네네.
근데 어디서 택시를 탔는지 경찰이 전혀 얘기하지 않는데 정확하게 진술을 한 사실이
네.
맞아요.
어, 나오게 됩니다. 거창에서 무엇을 타고 왔나요? 이렇게 물었더니 택시를 타고 왔다. 어디서 탔나요?
응.
거창 일 교 다리인지 이 교 다리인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메모지를 작성해 택시기사에게 보여준 적이 있나요? 그런 것 같습니다. 그 내용은 무엇인가요? 제가 목이 안 좋으니 가달라고 했습니다.
야, 경찰이 물어보는 말마다 족족 술술 답변을 하네요.
중요한 건 경찰이 사전에 언급한 적이 없었어요.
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물어봤는데 술술 대답을 한 거죠. 근데 그걸 또 번복하고 그랬다고 했다가 또 아니라고 했다가 굉장히 아주 힘들었다고 합니다.
아.
그래서 경찰이 빼든 카드가 있었습니다.
어.
어, 뭐죠? 그게?
네. 그게 바로 현장 검증입니다.
아.
예, 예.
음, 진술과 완벽하게 일치했나요?
뭐 자백했던 그 내용은 그대로 다 재현을 했어요. 공격할 때도 어떻게 공격을 했고 또 어떻게 쓰러졌고 그때 또 어떻게 공격했는지 이런 것 등등을 어, 적나라하게 진술했는데 혈흔의 어떤 위치 그거하고도 일치했습니다.
음. 아.
음.
경찰 입장에서 맞추지 못한 퍼즐이 있잖아요.
네.
같이 갔는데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고
네.
어느 순간 그 안에서 십 분 뒤에 나오고 이건
그쵸.
네.
경찰도 이 퍼즐을 못 맞춘 상태였거든요.
네.
네.
이 부분을 이제 본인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둘이서 공장 앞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갔고요.
음.
그 어, 굴다리 있는데 인근 정도 갔을 때 이 범인이 아, 갑자기 배가 아프다. 어, 나 저 어, 변을 좀 보러 가야 되는데 어, 어떡하지?
아.
그랬더니 그 사망한 윤 씨가 휴지를 꺼내서 줬어요. 가방에서. 그 휴지를 받아가지고 그 친구는 밑으로 내려갔죠. 본인은 옆에 있는 담벼락이 한 삼 미터 가까이 돼요.
음. 네.
그쪽을 넘어가게 됐는데 너 그거 보통 못 넘어가거든요.
네.
어, 마침 현수막을 교통사고 관련돼서 현수막 많이 걸어놓잖아요. 뺑소니 같은 거.
네.
그 걸어놓은 현수막이 있었어요. 그 끈을 밟고 본인이 올라갔다는 겁니다.
어머.
그 얘기를 들으니까 경찰도 비로소 그 의문이 해소됐고요. 그 진술 받자마자 바로 가서 그 현장 촬영했습니다.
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?
예.
와, 이건 진짜 본인이 당사자가 아니면 절대 말할 수 없는 부분이네요.
알 수 없는 거죠. 예.
아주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이 사람은 어, 자백하면서 진술했습니다.
디테일하게. 예.
판결은 어떻게 났나요?
아, 이 사람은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. 무기징역.
음.
그 박 씨의 상황을 살펴보면 경제 상황이 상당히 안 좋았고 빚이 많았다고 합니다.
아, 빚이 있었네. 경제 상황이.
이분이 그 여자친구, 왜 거창에서 전화를 건 여자친구 있었잖아요. 빌린 돈이 육천삼백만 원이 있었다고 해요.
왜 이렇게 큰 돈을 빌려?
여자친구가.
다른 여자분한테 팔백만 원. 거기다 교통사고를 내갖고 구상금 때문에 삼천만 원에 또 빚이 있어갖고요.
음.
다 합치면 거의 일억이,
네.
좀 넘네요.
일억이 넘는 빚이 있었으니까 아마
음.
그렇다고 친구를.
금전적인 이유가 범죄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.
음.
하여튼 이 사람은 뭐 담당 형사들 얘기 들어보면 조사를 받으면서도 인정했다, 번복했다, 또 번복하고 왔다 갔다 막 정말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였다고 하고요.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이심, 그러니까 항소심에서는 나 아닙니다.
예.
어, 나 아닙니다 그러면서
예.
어.
그 내가 지금 억울하게 유죄 판결을 받았으니까 나 좀 찾아와서 다 취재 좀 해주세요.
음.
어, 이런 요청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? 왜 직접 증거도 없이 나한테 유죄 줬냐? 어, 이런 식으로 따지는 내용의 편지 내용이에요. 내가 죽이지 않았다는 내용이 아니에요.
그러면요?
내가 죽였다는 증거가 없으니까 아. 무죄라는 겁니다. 막상 이제 그 구속돼 기소돼가지고 넘어가서 보니까 어, 자기에 대해서 경찰이 사실상 초기 단계에 갖고 있던 게 별로 없었거든요. 그게
음.
음.
무지 억울한 겁니다.
항소심 결과도 뭐 다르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?
이 사건의 경우 재판부가 피고인은 범행을 위해 사전에 치밀한 준비와 계획을 하였고 피해자를 무참히 살해하고도 반성하지 아니한 채 자백과 번복을 반복하면서 교묘한 변명으로 범행을 은폐하려 하고 있다.
피해자의 유족이 겪어야 할 슬픔과 고통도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인데 피고인은 사죄조차 하지 않았다. 이러한 사정들을 고려하여 보면 원심의 형은 결코 무겁다 할 수 없다 라고 판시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.
음.